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진호입니다. 자, 일단 오늘 경남스틸을 보도록 할 건데, 일단 경남스틸이 오늘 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면서 지금 이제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고점에서 빠진 거는 사실입니다. 빠진 건 사실인데 일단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딱 두 가지가 있어요. 이 두 가지에 대한 내용을 오늘 집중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경남스틸 관련해서 이슈가 된 게 있죠. 이슈가 된 게 있는데, 일단 국민의힘 대선주자 불출마 오세훈 연쇄 회동, 어, 지지층 흡수 주력을 하겠다. 일단 오세훈이 불출마를 한다라는 이슈가 나타나면서 결론적으로 이제 주가가 눌렸다. 자, 이러한 내용이 많이 나타나는데, 일단 지금 당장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경남스틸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관련주죠? 홍준표 관련주입니다. 홍준표 관련주. 근데 이 홍준표 관련주에서 우리가 딱 봐야 되는 게 어떤 거냐면 요 내용이거든요. 이 내용이 지금 당장 제일 중요해요. 공약 그대로 받겠다. 홍준표에게 오세훈은 유에스비를 건넸다. 응? 그래서 오세훈 홍준표에게 꼭 성공해달라 라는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결론, 결론적으로 오세훈이 불출마를 하는데 오세훈이 홍준표를 지지를 해. 결론적으로 이게 중요한 거예요. 누가 출마를 하고 누가 뭐 나가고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게 중요한 거야, 이게. 맞잖아요. 그럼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홍준표 관련주인 이 경남스틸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상한가. 상한가가 나와주는 것처럼 관련주로 굉장히 강한 흐름을 보여줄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게 핵심이야. 우리는 주식을 하는 이유가 뭐야? 결론적으로 수익을 보기 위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우리의 주식 투자입니다. 맞잖아요. 지금 경남스틸 관련해서 바로 상승할 수가 있다. 이 부분에 대한 재료가 확실시 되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상황. 이해가 되십니까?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를 더 말씀드려야 되는데 어떠한 부분이냐면 지금 밑에 라인에 제가 하나를 체크를 해드렸어요. 거의 칠천 원 라인인데, 칠천 원 라인인데 지금 칠천 원에서 아래 꼬리를 달아주면서 좀 버텨줬고 위쪽 라인까지 좀 어느 정도 추세를 살짝 돌려주려고 하는 움직임이 나타나죠. 근데 지금 이 전고점에 대한 물량 요거를 소화하지 못하고 그냥 아예 이걸 갭을 띄워주면서 주가를 끌어올려줬거든요. 자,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지금 당장 이 경남스틸이 바닥권의 주가를 끌어올려줬어요. 바닥권이 거의 삼천 원 라인이었는데 고점 칠천 원, 칠천 원 라인까지 올라갔죠. 단기적으로 두 배가 넘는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그죠? 그리고 눌렸다가 다시 한번 끌어올려주면서 여기서 갭을 띄어서 올려줬는데, 자, 여기 고점 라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물렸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물렸다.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 파동이 올라왔는데 갭을 띄워주면서 고점을 구천칠백십 원까지 만들어줬어요. 이렇게 만들어줬어. 그럼 결론적으로 지금 딱 흐름을 봤었을 때 우리는 봐야 되는 건 뭡니까? 여기에 있는 물량이 털렸냐 안 털렸냐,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이게 중요한 건데, 자, 여기에 물려있어. 여러분들이 칠천 원에 물려있었어. 근데 애들이 올라왔어. 갭상승을 했어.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기서 수익권으로 돌아섰겠죠. 지금 고점 찍어줬을 때까지 수익권으로 돌아섰을 거 아니야. 근데 요 부분에 대해서 주가가 눌렸죠. 눌렸을 때 어떠한 생각을 합니까? 매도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손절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러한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이 구간을 지켜준다는 것 자체는 세력들이 바닥권에서 여기까지 매집이 들어갔어요. 세력들이 여기서 여기까지 매집을 했다라는 거야. 매집을. 매집을 했기 때문에 이쪽 라인을 이탈시켜줄 생각이 없다라는 거예요.
여기 라인을 이탈시켜줄 생각이 없다라는 거야. 왜? 고점을 찍어줬을 때 요 라인이죠. 요 라인. 고점을 찍어줬을 때에 대한 대량의 매수세가 들어왔거든. 대량의 매수세가 들어왔고 요 부분에 대해서 분봉을 한번 체크를 해보게 된다고 하면, 자, 보세요. 어디였어요? 요 라인이죠. 요 라인. 요 날이에요. 요 날. 자, 요 날 나와준 건데, 자, 장시초 때 어때요? 장시초에 대량의 거래량 들어왔죠? 장시초에 구백만 주에 대한 거래량이 터졌거든요. 구백만 주에 대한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경남스틸 관련해가지고 내용 여기 왔었을 때 이천사백만 주에 대한 거래량이 터졌는데 여기서 거의 사십 퍼센트가 넘는 거래량이 장시초에 나왔어요. 근데 사십 퍼센트가 넘는 거래량, 이 거래량 자체가 뭐예요? 매수세에 대한 거래량이 들어왔죠. 매수세에 대한 거래량이 들어왔고 지금 되면 매도 물량이 거의 없는 상태로 추세가 이어졌잖아. 추세가 이어지면서 경남스틸이 뭐예요? 윗꼬리를 달아주면서 음봉으로 마감을 했죠. 음? 돈을 쓴 건 이만큼인데 돈을 쓴 건 자, 요만큼에 대한 돈을 썼는데 매도를 한 거는 요만큼만 매도했어. 이 남아있는 이 매수 물량, 돈이 남아있잖아요. 돈이 남아있잖아. 근데 이 세력들은 바보입니까? 여기서 돈을 어마무시하게 썼는데 지금 여기서 응? 평단가를 가지고 있는 세력들이 주가를 굳이 내려가지고 여기서 매도를 할까요? 손실을 보는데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절대 아니다. 지금 밑에 있는 갭을 메꿀 것이다. 뭐 이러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우리가 결론적으로 요 라인에 대해서 딱 볼게요. 요 라인에 대해서 보게 됐었을 때 주가를 끌어올려잖아요. 이 갭은 문제가 안 돼요. 이 갭은 문제가 안 돼. 문제가 안 되고 여기에 물렸던 사람들을 털어버리는 게 목적이에요. 세력들은. 여기서 털어벗고 다시 한번 주가를 급등시킨다. 지금 급등시킬 만한 재료는 충분해요. 너무나도 충분해요. 대선 관련해가지고 무슨 이슈 뜬다. 뭐 홍준표 관련해서 무슨 이슈 뜨, 뜨면 바로 주가 날라갑니다. 완전 날라가요. 지금 홍준표 관련해가지고 내용 보면 굉장히 정책 발표한다 뭐 이러한 내용 나와주고 있죠. 이러한 내용 나와주고 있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회동한다 이러한 내용 나와주고 있잖아요. 지금 굉장히 긍정적인 내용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고 홍준표 관련해가지고 안 좋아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응? 홍준표 안 좋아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계시겠죠. 근데 저는 정치에 대한 색깔 딱히 없어요. 딱히 없고 저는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그냥 수익만 생각합니다. 어떠한 부분으로 수익을 먹을 수 있을까? 근데 지금 경남스틸 관련해서 확실하게 단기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단기적으로 두 배 이상 수익을 벌 수 있는 그러한 구간이 나타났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남겨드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경남스틸 관련해서 지금 걱정되고 이 부분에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을지 또는 매도를 할까 아니면 계속 들고 갈까 고민이신 분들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경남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경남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경남스틸 관련해서 실시간적인 브리핑, 가격 전략, 대응 전략 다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경남의 스틸, 음, 경남스틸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제가 오늘 말씀드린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고 혼자 대응하실 분들은 혼자 대응하셔도 됩니다. 근데 혼자 대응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으로 경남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지금 대선 관련해서 많은 내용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 어, 추가적으로 제가 내용을 하나 좀 정리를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어, 여기 보시게 되시면 지금 이천이십오 년 조기 대선 관련주 정리를 좀 해놨고요. 어, 이천이십이 년에 대한 후보가 좀 정리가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이 좀 중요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지금 여기서 자, 이천이십이 년에 대한 대선이 좀 있죠. 이 대선에서 누가 대통령 후보였는지 네, 제가 정리를 좀 해왔는데 일 번이 이재명, 이 번이 윤석열 관련해서 대결 구도로 좀 이어졌었던 자, 그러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제 윤석, 윤석열 대통령이 좀 탄생이 진행이 되면서 이번에는 좀 탄핵이 진행이 됐는데, 어, 자, 여기서 이재명 대표가 얘기했었던 정책주들, 이천이십이 년에 얘기를 했었던 정책주들에 대해서 이천이십오 년도 지금 당장 진행되고 있는 시점에서 아직까지 나와주지 않은 정책주들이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이 년도에 공약을 했었던 정책이 다시 한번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공약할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다라는 거겠죠. 근데 이러한 정책이 아직까지 나와주지 않았다라는 거고, 근데 이 정책 관련된 종목들은 슬금슬금 올라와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벌써 매집에 들어가고 있다라는 거고, 추가적으로 매집이 들어가고 있는 이러한 종목에 대해서 이러한 정책이 나와주게 된다고 가정을 하면 기본적으로 어떻게 될까요? 주가는 어마무시하게 급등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고요. 어, 그래서 제가 이번에 준비한 건 이재명 대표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정책을 펼쳤던 이러한 내용들 중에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에 언급이 안 되고 있는 정책주, 이 정책주 중에서 지금 이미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을 말씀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지금 이재명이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에이아이, 지역화폐, 대통령실 이전 관련해서 세종에 대한 언급, 이러한 부분이 진행이 되고 있는 이러한 와중에 추가적으로 이재명이 이천이십이 년에 진행을 했었던 정책 종목 어떤 게 있을 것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시면 자, 최근 들어서 엄청나게 급등을 해주면서 두 번 연속, 이 연속 상한가를 보여줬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바닥권에서 어마무시한 급등을 보여줬고 이 위쪽에 있는 저항대, 이 저항대에 대한 물량을 소화를 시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거래량을 동반한 주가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이 종목은 이미 이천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 이 시즌에 주가를 어마무시하게 끌어올려주고 정책으로 끌어올려준 이후에 설거지를 제대로 한번 했었던 자, 그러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밑에 있는 거래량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거래량까지 함께, 함께 본다라고 가정을 하면 밑에 있는 거래량이 어마무시하게 들어와주면서 바닥권에서 주가를 끌어올려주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다시 한번 밑에서 뭐하고 있다? 세력들이 작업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작업을 하고 있고 이 부분에 대해서 벌써 움직이고 급등을 보여주고 있다는 건데, 요 부분에 대해서 아직까지 엄청난 저점이다라는 부분인 거고, 얘네들은 아직 제대로 움직이지도 않았다라는 거예요. 아직까지 이재명 후보가 이 정책에 대해서 말을 하지 않았고 이 정책이 나와주지도 않은, 자, 이러한 상황에서 지금 가격대가 이제 천 원도 되지 않는, 음, 천 원도 되지 않는 가격대에 있는 이러한 종목 여러분들이 반드시 잡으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그래서 이 종목 관련해서 종목명, 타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호로 대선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종목 관련해서 종목명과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재료에 대한 정책주까지 어떤 정책을 가지고 있는지까지 여러분들에게 상세한 브리핑 남겨드리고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대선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추가적으로 바닥권에서 대량의 거래량을 동반한 주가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대량의 거래량이 들어와주고 나서 지금 당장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더 큰 거래량이 들어와주면서 밑에 있는 물량까지 싸그리 잡아먹었던 잡아먹은 이러한 흐름이 지금 당장 나와주고 있고, 추가적으로 매도에 대한 거래량이 나타나지만 안 내려오죠. 내려오지 않고 이 고점 라인을 지켜주는 흐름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당장 조-, 도지형 캔들을 만들어주면서 흔들어주고 오일선을 지켜주고 있는 모습, 그리고 십일선을 타고 올라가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이거 무조건 잡아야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앞으로 사월 중순 그리고 사월 말 지나가면 이 종목 엄청난 탄력 받으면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대선 정책 관련된 종목들 미리 잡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이전에도 텔레그램 방에서 한번 언급을 드렸었죠. 자, 유라클을 사인을 드리고 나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챙겨갔었고, 지금부터는 조기 대선 모드의 시장을 이기는 테마는 정치 테마밖에 없습니다. 어, 트럼프 관세 전쟁이 시작되면서 국내외 증시는 쉽지 않은 시장이 때마침 진행되고 있어 음, 사월, 오월 국장에서는 메인 테마는 무조건 정치 테마입니다. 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언급을 드린 만큼 지금 당장 우리 미라클 채널에서도 이 정치 테마 관련해서 집중적으로 파고 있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재명 후보가 어떠한 정책을 펴-, 펼쳤고 이 정책주 중에서도 대장주들 얼마나 올라갔고 얼마나 많은 패턴, 얼마나 급등 패턴을 보여줬는지 분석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하나하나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호로 대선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종목 관련해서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이 정치 관련된 어떠한 정책 관련 주인지 하나하나 브리핑을 남겨드리면서 여러분들 명확한 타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대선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이대로 좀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 어, 이 대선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이 종목 확실히 잡아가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